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충성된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충성하고 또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충실하게 성실하게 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가지고 충성을 다하고 성실을 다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사사기 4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900대가 있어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때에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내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10,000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자, 이 사사기 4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여선지자 드보라를 들어서 사사로 만드시는 그런 장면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3장에서 에훗이라고 하는 왼손잡이를 하나님께서 쓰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별 볼 일 없는 사람, 또 인정받지 못한 사람, 그 사람을 들어서 일을 하셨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왼손잡이였던 이 에훗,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셨습니다. 오늘은 여자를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 특별히 여선지자이면서 그 다음에 사사의 일을 했던 이 드보라. 그래서 우리 사회적으로 아니면 신체적으로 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성적으로도 남자와 여자 구분 없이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주의 일을 이루시는 모습을 봅니다. 특별히 오늘 이 사사기 4장에서는 여선지자 드보라 혼자서 싸우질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락이라고 하는 용사를 또 일으켜 세워서 드보라와 함께 동력하게 되고, 또 바락이 전쟁을 했을 때에 마지막에 에는 그 헤벨의 아내였던 야엘이 야빈을 이제 죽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세 사람이 협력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먼저 1절 말씀 보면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자, 에훗이 이제 죽습니다. 참 재미난 것이 또 이제 반복이 되죠. 에훗이 살아있을 때는 하나님 앞에 또 선하고 하나님을 섬겼던 이스라엘 백성. 그러나 에훗이 죽자 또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위대한 지도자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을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지도자가 죽자 그 이스라엘 신앙들이 다 무너져 내리고 하나님을 떠나는 모습을 봅니다. 여호수아가 죽자 하나님을 모르는 다른 세대가 이제 일어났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또 옷니엘이 죽고 그 다음에 오늘 에훗이 죽고, 그래서 사사가 죽을 때마다, 아니 사사가 있을 때는 하나님을 섬겼지만 사사가 없으면 다시 또 신앙적인 방황, 하나님을 떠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을 의지했던 그런 모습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그 사람들이 하는 말 그대로 억지로 불순종하면서 억지로 따라가면서 하나님을, 마음에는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마음은 없었지만 억지로 하나님을 예배했던 그런 모습이 드러나게 됩니다. 자, 오늘 우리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십시다. 혹시 어떤 위대한 지도자, 아니면 내 옆에서 나의 신앙의 모범이 됐던 그 사람, 아니면은 그런 사람들이 있을 때는 내가 신앙을 유지하는 것 같은데 그 사람이 떠나가고 나면 내 신앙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독립적인 내 스스로 쓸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의지하고 또 다른 사람의 눈을 의식하면서 어떻게 보면 외식적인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는가 다시 한번 좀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나 스스로 설 수 있는 그런 단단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에훗이 죽자 하나님 앞에서 이제 악을 행하자 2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하솔에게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재미난 단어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파셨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악을 행하자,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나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팔아버립니다. 이게 재미난 표현이죠. 마치 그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종으로 팔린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팔렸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하나님의 훈련, 또 하나님의 다스림, 또 하나님의 이 지배 아래에 있는 그런 모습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고난과 훈련의 과정을 얘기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자 하나님은 그들 다시 한번 훈련을 시키십니다. 그리고 고난을 주시고, 그래서 그것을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파시는 것이죠. 그러나서 부르짖으면 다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시고 다시 값을 주고 사는, 이제 구속이라고 하는 단어죠. 그 일을 행하시는 이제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종종 우리를 팔아버리실 때가 있어요. 좀 매정하기도 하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팔아버리시고, 근데 그것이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고난의 과정인 것을 좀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그 과정을 좀 통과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할 때, 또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 주시는 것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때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드보라를 이제 세우십니다. 자, 4절에 보면 그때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어떻게 보면 그 남성 중심적이었던 그런 사회 속에서 여선지자가 일어나서 그 여선지자가 재판을 하고 사사를 하고 다스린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좀 보기 드문 그런 장면입니다. 특별히 이 드보라는 5절 말씀 보면 라마와 베델 사이에 종려나무의 아래에 앉아서, 그래서 그 종려나무를 자신의 이름을 따라서 드보라라고 하는 그런 종려나무에 앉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했던 그런 모습입니다. 그 여선지자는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 그 미리암 같은 경우가 이제 여선지자로 이제 모세 때에 이제 홍해를 건넌 다음에 이제 나타나게 되죠.
여자가 사사가 되고 여자가 그 예언자가 되고 여자가 다스리는 이 역할은 굉장히 좀 드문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우시자 백성들은 거기에 순종하며 재판을 받으러 나아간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드보라 사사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을 언제든지 쓰셔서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남자와 여자 구분이 없습니다. 어떤 신체적인 강함과 약함 상관이 없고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구약에도 그랬는데 신약에는 더 마찬가지죠. 신약에는 모든 육체에게 성령을 부어주겠다. 내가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고 또 젊은이들과 또 노인들과 어린 자녀들에게까지 성령을 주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약시대의 성도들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선택을 하셔야, 부르셔야 하신다는 것이고, 하나님은 그 누구도 구별하지 아니하시고 자원하는 심령, 또 하나님께서 그에게 마음을 주시면 그들을 들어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여자라고 해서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 나는 신체적으로 장애가 있고, 나는 많이 배우지 못했고, 나는 지위가 낮고, 이런 조건을 따라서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안 섬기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조건과는 상관없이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섬기겠다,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 이 자원하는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들어서 우리를 사용하시게 되어집니다. 이 선지자, 여선지자 드보라, 이 드보라가 일어나서 전쟁을 하지 않고요, 바락이라고 하는 이제 용사를 또 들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6절 말씀이죠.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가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라고 얘기합니다. 되게 재미난 구절입니다. 드보라는 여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요. 특별히 바락을 이제 불러서 얘기를 하는데 어떤 말씀을 하냐 하면 이미 바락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것을 컨펌해 주고 있습니다. 6절 말씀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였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그 야빈과 함께 이제 싸우다가 기손강으로 이끌어 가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 손에 붙여주겠다라고 이미 바락에게 말씀하신 그것을 컨펌해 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바락에게 이제 나가서 전쟁하라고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것을 이제 바락이 순종하지 않은 것이죠. 그때에 드보라가 그 말씀을 컨펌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 10,000명을 데리고 나가서 전쟁을 시작해라. 그리고 기손강으로 이끌고 가라. 그러면 내가 그 가나안 왕을 내가 이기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선지자가 했던 것은 무엇인가 하면 이미 바락이 하나님에게 받았던 명령의 말씀을 다시 확인시켜주는, 컨펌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도 그렇고 신약시대에도 그렇고 이 예언의 역사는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해주는 그런 예언의 역사는 이미 내가 기도 가운데 받은 말씀, 아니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해주신 것들을 컨펌 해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내가 듣지 못한 새로운 말씀을 주시는 때도 있지만 이미 내가 받은 말씀, 그렇지만 용기가 없어서 실행하지 못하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언의 말씀을 주시면서 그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그거를 믿음을 가지고 실행하도록 우리를 격려해 주는 것이 이제 예언의 목적입니다. 자, 오늘 이 바락처럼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이제 드보라와 함께 당신이 가면 나도 가겠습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게 되죠. 바락은 좀 용기가 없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나 그 드보라 선지자의 컨펌을 받고 나아가서 이제 승리하게 되는데, 바락의 손이 아닌 또 여인이었던 야엘의 손을 통해서 야빈이 죽는 일이 일어나게 되죠. 오늘 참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미 주신 그런 약속의 말씀이 무엇인가, 그럼 내가 실행하지 못했던 것이 무엇인가 한번 좀 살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이 얘기 가운데 또 컨펌해 줄 수도 있고요. 또 여러 환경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컨펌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고요. 내가 용기가 없어서 실행하지 못했다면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끄집어내서 기억하셔서 하나님 믿음으로 이 일들을 행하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선지자 드보라를 들어서 사용하셨듯이 오늘도 남녀노소 신분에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들어서 쓴다는 걸 기억하며 오늘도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 바락처럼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용기가 없어서 실행하지 못했던 것들이 있다면 오늘 또 믿음을 가지고 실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과 기름 부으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듣고 순종하며 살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